오늘 뭐 필요하시지?
아, 발목이 이제 계속 물리치료를 계속 받았어요.
예.
통증은 계속 남아 있어서 계속 약을 먹어야 되는지, 원장님 처방해 주신 약 그동안 계속 먹었거든요.
네. 예.
약을
약은 제가 드린 약도 그렇고 거기서 받은 약도 그렇고 진통제예요. 어, 그러니까 내가 아파서 못 참는다 그러면 먹는 거지.
아니, 못 참을 정도는 아니고 안 먹어도 돼요.
그거 먹지 마요. 뭐 좋은 거 하나도 없어.
약은 다 떨어졌어요. 약은 다 지난주에 다 떨어졌는데 계속 먹어야 될지, 그냥 통증은 계속 남아있으니까 계속 그냥 물리치료만 하고 발목 운동만 계속 하는데
예. 예. 운동만 하세요. 약 먹어서 좋을 거 없어.
이게 러닝 안 되죠?
돼요.
아, 뛰어도 돼요?
돼요. 다 하세요. 뭐든지.
음, 심하게만 안 하면.
심하게 하세요.
심하게?
예.
아, 네.
이게 지금 여기 보면 여기는 뼈 색깔이 하얀데 여기는 검정하게 좀 지저분해 보이잖아요. 까맣고. 이게 뭐냐면 골다공증이 생긴 거예요.
예.
그래서 이 까만 거를 다시 이렇게 하얘지게 만들려고 그러면 막 써야 돼요.
아, 그래요.
달리기.
<laughs> 아니, 왜냐면 어제 이제 집에 일을 하다가 이렇게 뭐 줄 끌고 다니다 이제 몸이 아프는데 넘어질 뻔했어요.
네.
아, 이게 운동을 하면 안 되나, 되나, 그래서 아, 아파도.
아파서. 부러뜨리지는 말고. <laughs>
그러니까 무리하다 싶을 정도로 해도 괜찮다.
네.
음, 알겠습니다.